벤츠에서 출시한 대형 MPV 차량 스프린터이다. 고속도로 전용차로도 탈 수 있다. 아파트에 주차 가능하면 한 대 사면 정말 좋다. 여러가지 활용도가 매우 높은 차량이다. 그런데 마트나 백화점 갈 때 주차가 빡시긴 할 것 같다. 아파트에도 지하 주차장 못 들어가는 아파트가 많이 있다. 현대 쏠라티보다는 너무너무 럭셔리하다. 쏠라티도 럭셔리 차량을 출시하면 좋겠다. 스프린터도 여러가지 버전이 있는데 국내에서는 그냥 고급 승용 버전만 출시되는 것 같다. 해외에는 택배차 버전도 나오는 것 같은데 아쉽다. 비슷한 차량으로는 현대 솔라니 차량과 르노 마스터 차량이 있다. 그래도 벤츠 스프린터가 가장 큰 형님이다. 리무진 개조해서 시내 백화점이나 호텔 같은데 많이 주차되어 있었다. 그렇다. 나는 탈 일 없는 차량이다. 벤츠 스프린터 한번 타려면 어디 가면 되나요? 호텔 숙박하면 한번 태워주나요? 리조트 가면 카트 태워주는데 벤츠도 태워주시면 안 되나요? 카트처럼 타면 되는 건가요? 저도 벤츠 스프린터 차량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실내는 고급지나요? 그냥 봉고 버스인가요? 시내버스보다 승차감 좋은지 궁금합니다. 시내버스 요즘 전기버스는 승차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소형 버스 차량도 전기차가 나와야 될 것 같다. 그러면 가격이 비싸지는 건가? 마을버스 사이즈 차량도 전기버스가 나오면 좋을 것 같다. 스프린터 차량 알아보려고 했는데 아는 게 너무 없다. 잘 보이지도 않는다. 그냥 그만 알아봐야겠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